혹시 아침에 눈 뜰 때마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무릎이야 소리가 먼저 나오시나요? 주사도 맞아보고 약도 드셔봤지만 시원하게 낫지 않는 관절 통증. 이제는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100만 시니어의 건강을 책임지는 제가 약속드립니다. 딱 3분만. 오늘 알려드릴 세 군데 비밀 포인트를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거짓말처럼 3일 만에 통증이 줄어드는 놀라운 변화를 몸소 느끼게 되실 겁니다. 우리 몸에는 통증을 스스로 다스리는 비밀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뭉친 근육이 풀어져 통증이 사라지죠. 약에만 의존하던 생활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되찾을 수 있는 비법. 바로 이 세 군데를 매일 밤 딱 3분만 문질러주는 겁니다. 첫 번째 비밀 포인트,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 허리가 아픈데 왜 허벅지일까요? 우리 몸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뭉치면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무릎이 꺾여서 온몸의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근육만 풀어줘도 자세가 바로잡히면서 어깨, 허리, 무릎 통증이 함께 좋아진답니다. 따라해보세요. 의자에 편히 앉아 골반뼈에서 무릎으로 내려오는 길에 3분의 1 지점을 찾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약간 뻐근할 정도로 꾹 누른 채 좌우로 천천히 1분간 문질러주세요. 뭉친 근육이 풀어지는 느낌에 시원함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비밀 포인트, 온몸의 축소판, 발바닥. 발바닥에는 온몸 신경과 연결된 반사구가 가득합니다. 만성 허리디스크로 지팡이 없이는 걷기도 힘들었던 70대 어르신도 이 마사지 후 일주일 만에 지팡이를 놓으셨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인 엔도르핀이 나오면서 통증이 크게 줄어듭니다. 따라해보세요. 편안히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에 올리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 즉 아치를 동그라미 그리듯이 꾹꾹 눌러 1분간 자극합니다. 발 하나에 1분이면 충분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져 온몸 관절 통증과 피로가 함께 풀릴 거예요. 자, 이제 정리해봅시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무릎 뒤 오금. 이 세 군데를 매일 밤 딱 3분만 꾸준히 문질러 주세요. 건강한 노년은 갑자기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시작하는 작은 노력들이 모여 만들어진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활기찬 일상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